안녕하세요. 꼬꼬미 파파 강목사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이십육일 맥체인 성경읽기 해설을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성도의 승리입니다. 역대하 삼십일 장은 히스기야 두 번째입니다. 성전을 정결하게 한 히스기야는 유다 전체를 정결하게 합니다. 유다 성읍에 있는 우상들과 산당들을 제거하고 십일조를 바치게 하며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이 성전 일을 할 수 있도록 정비합니다. 신앙은 항상 개혁이 필요합니다. 신앙의 길을 꽤 걸었다 하더라도 다시 우상을 세우는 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 마음속에 은밀히 자리 잡은 우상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은 늘 개혁되어야 합니다. 스가랴 십삼 장은 심판당하는 목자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서 우상을 제거하시고 거짓 선지자를 떠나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거짓을 말하는 선지자들을 부끄럽게 하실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칼로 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마치 죄인처럼 심판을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심판당하는 목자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은 목자를 치셨지만 결국 그것을 통하여 양들을 당신의 백성으로 구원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어려운 순간에도 반드시 구원의 소망을 붙잡아야 합니다. 요한계시록 십칠 장은 큰 음녀의 심판입니다. 큰 음녀는 멸망당할 세상을 뜻합니다. 땅의 임금과 땅에 사는 자들이 이 음녀에게 미혹당했다고 합니다. 그 여자의 이름은 큰 바벨론입니다. 그녀는 성도들의 피에 취해 있었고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을 타고 있었습니다. 본문은 큰 음녀가 땅의 왕들을 다스리는 큰 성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이 큰 위세를 떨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들의 마지막은 멸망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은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이 우리를 핍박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알고 실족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떠나시면 성령께서 오실 것이고 그분이 우리를 도우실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기 때문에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환난을 당하여도 끝까지 담대할 것을 요구하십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성도의 결국은 승리입니다. 마지막 심판대 앞에서 성도의 자리는 심판의 자리가 아니라 구원의 자리에 서게 될 것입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좋은 자리가 마련되어 있어도 그 자리는 마지막 날 우리를 위해 마련된 구원의 자리와는 비교될 수 없습니다.
끝까지 구원을 소망합시다. 우리의 믿음을 흔드는 유혹이 있다면 매일 말씀으로 정결하게 하시고 성령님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읍시다. 그래서 구원을 이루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꼬꼬미 파파 강목사였습니다. 내일 다시 만나요.